본격적으로 우화등선 퀘스트를 시작하기 전에 갖춰야 할 조건들을 살펴본다. 퀘스트를 완료하는 과정에서 이 무공들을 3레벨까지 마스터해야 한다. 미뤄두었던 업보를 청산해야 할 시간이 다가온 것이다. 공파섬은 사냥을 하며 틈틈이 사용해준다. 천무 같은 계열의 무공은 헬스장 갈 때 동전 뽑기 신공으로 해결. 중간중간 앵벌도 해주고 사자후도 마스터. 어검술이 아직 2레벨이라는 게 놀라울 따름이다. 은근히 빡셌던 쌍용참을 마지막으로 모든 무공을 마스터한다. 우화등선 퀘스트는 낡은 고서 획득을 시작으로 퀘스트가 시작된다. 낡은 고서는 비천책방과 위탁에서 구매할 수 있다.
만약 위탁 가격이 2천만 전보다 비싸다면.
그냥 비천책방에서 구매해야 한다. 낡은 고서를 사용하며 퀘스트가 받아진다. 도관에 있는 파관호에게 퀘스트를 완료 후 다시 말을 걸어 고서에 대해 물으면 첫 번째 조건이 완료된다. 다시 비천 책방으로 이동해 태주에게 도서관에 대해 질문을 하면 10만 전 삥을 뜯긴다. 당황하지 말고 내어주자. 비천 잡상인에게 이동 후 증표에 대한 대화를 나누면 또 삥을 뜯긴다. 30만 전을 내어주어야 한다. 다시 책방으로 이동 후 출입증을 보여주면 도서관으로 이동할 수 있다. 9시 방향에 있는 세 가지 책장과 1시 방향에 있는 책장을 클릭해 읽으면 퀘스트가 완료된다. 퀘스트를 완료 후 다시 파관호에게 간다. 파관호는 반야마을에 있는 낚시꾼 1보에게 가라고 한다.
일보는 또 문지기 조영에게 가라고 안내한다. 조영은 구비천에 위치해 있다. 조영에게 퀘스트를 받고 나면 가방에 소양 확인서가 들어와 있다. 소양 확인서를 클릭하면 퀘스트가 완료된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무릉도원으로 이동한다. 월황에게 다시 퀘스트를 받으면 원호의 심장과 나머지 재료를 구해오라고 한다. 이제 시작이다. 원호를 잡으려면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 이벤트로 주는 모든 버프를 영끌한다. 여기에 이벤트 영물까지 소환하면 꿈에 그리던 행운 9다. 3일 안에 어떻게 해서든 원호를 잡아내야 한다. 보기에 매우 숭하지만 어쩔 수 없다. 원호는 뱀의또아리 안에 있는 나락의 구렁텅이에서 출현한다. 구렁텅이 안에는 칠흑의 미로가 있는데 말 그대로 미로다. 맵 규칙은 모른다. 젠 시간은 3시간이라고 한다. 미로를 헤매다 보면 몹이 없는 방이 나타난다. 이곳에 원호가 있다.
대박! 이게 되네? 감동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나머지 재료들을 위탁해서 구매해준다. 피해 결정체는 피해 결정 조각을 사용하면 된다. 정제된 연마옥은 거친 광석을 사용해 얻는다. 순은 덩어리는 무릉도원에 있는 길수에게 은추출기를 사서 획득할 수 있다. 다시 월황에게 가서 재료를 건네면 퀘스트로 완료된다. 이제 다 된 거나 진배 없다. 얼어붙은 심장은 빙한지옥에서 얻을 수 있다. 문제는 빙한지옥으로 가는 길이 매우 험난하다. 비천성에서 반곤에게 비천통행패를 구매 후 지옥도로 입장한다. 지옥도 3층까지 걸어가야 하는데 수두기가 가는 길에 발목을 잡는다. 아프다. 존나 아프라. 다리로 보이는 곳에 도착했다. 뭔가 잘못됐다. 하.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가야 한다. 이 등신 같은 놈아. 뱃사공에게 10만 전을 또 삥 뜯기고 강을 건너 규환지옥 입구로 진입한다. 규환지옥 입구에 있는 스님에게 말을 걸면 빙한지옥으로 보내준다. 심장은 의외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다. 한해 결정체는 한해 결정 조각으로 만들 수 있다. 획득 방법은 피해 결정체랑 동일하다. 강철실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도 구입한다. 그렇게 앵벌하던 적색실이 여기에 쓰이다니. 강철실은 제조상궁이 만들어주고 희귀한 구슬을 사용하면 희귀한 강철실이 만들어진다. 슬슬 끝이 보인다. 무릉도원에 있는 월왕에게 재료를 던져버리고 빌어먹을 파관호에게 퀘스트를 완료하면 드디어 우화등선이 되지 않고 모든 장비를 다 벗고 비급서를 사용하면 빤스 차림으로 우화등선 경지에 오를 수 있다. 축하 메시지도 받을 수 있다.